자, 한화오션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오늘 장중에 현재 한화오션이 마이너스 5% 가까운 조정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대금은 현재 1,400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주주님들이 조금 여기서 더 빠지면 좀 곤란한데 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매수 타점이 발생했을 때 이후에 매도 타점이 현재 발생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 타점이 아직은 등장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심할 필요성은 있을 것 같다. 왜 그러냐? 현재 여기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밀리게 된다. 그럼 여기 회색선 보이시죠? 이게 121선입니다. 그래서 이 121선을 터치했을 경우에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때 지지라인을 그어보게 된다면 다음번 라인은 이 65,000원 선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물대가 쌓여있는 이 구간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 부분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저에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자, 봅시다. 일단은 한화오션이 왜 이렇게 빠지느냐, 한화오션에 대한 뭐 개별적인 악재가 있는 것이냐, 그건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빠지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전반적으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삼성전자발 증시 단기 조정 국면에 들어갔다. 아니, 어제 갑자기 삼성전자가 역대급 3조 원의 거래대금이 발생하게 되면서 이제부터는 추가적으로 시장이 상방으로 더 끌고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삼성전자 어제 대단했어요. 그런데 하락 전환으로 이제 완전하게 추세가 바뀌었느냐, 이것에 대해서 판단 내리기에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왜 그러냐면은 어제 삼성전자 거래대금이 얼마 발생했어요? 3조가 넘었습니다. 3조. 보이시죠? 역대급 거래대량. 그러니까 2025년을 통틀어 가지고 과거에도 이만큼 발생했던 건 24년도 11월 13일 날 삼성전자 최저점 부근에서 발생했던 거래량 이후에 특히나 이 3조 원이라는 거는 삼성전자 자사주를 매입을 하기 시작하면서 발생했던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하락 전환이 된다는 건 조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때 JP모건도 시장가로 삼성전자 주식을 약 5천억 가까이 매입을 하게 되면서 경이로운 숫자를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불구하고 지금 한화오션까지 같이 빠지다 보니까 아, 최고점에서부터 여기서 조정이 나오는 건가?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주식을 매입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첫 번째, 만약에 한화오션이 이제부터 완벽하게 다시 한번 더 되돌림이 나와서 주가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65,000원 선 초반까지 빠져야 될 경우에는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요. 개별 이슈. 개별 이슈가 있냐 없냐인데 개별 이슈 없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대응은 뭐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타이밍들을 예측을 해서 분할로 접근을 해서 오히려 주식 숫자를 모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 숫자를 좀 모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그간에 매수 타점들을 잡을 때 반포주식대장 타점 매수 여기 보면은 빨간색 화살표가 떠요. 이 빨간색 화살표는 뭘 뜻하냐면은 매수 타이밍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근데 지난번에 매도 타이밍이 발생하고 나서 추가적인 빨간색 화살표가 뜨지 않았죠. 지금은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매수를 잠깐은 고려해야 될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매수 타이밍이 떠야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이다. 왜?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지금 필두로 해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까지 증시를 조정시키고 다시 출발할지에 대해서 여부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왜 타점이 지금 잘 들어맞냐면은 지금 보면은 제가 그동안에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렸던 타점들이 대부분 다 여기서 나왔던 거예요. 지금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 봤을 때 24,800원이죠? 23,800원이 어디예요? 여기서 24800 검색하면은 이렇게 매수 타점 발생하고 나서 현재 지금 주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죠. 그러고 나서 한화오션도 비슷합니다. 32,800원에 지금 타점이 잡혀 있어요. 그럼 32800이 어느 타이밍이냐? 여기 이렇게 완전 최바닥 부근 여기 보이시죠? 매수 타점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저는 한화오션 자체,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님들 보유 종목들은 상당히 좋은 호재들을 갖고 있는 경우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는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다음번 매수 타이밍이 뜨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알려드릴 건데, 요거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죠? 이거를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영상을 언제 시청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11분께 지나가고 있는데 이거 영상을 제가 뭐 12시에 올릴 수도 1시에 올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할 때는 뭐 2시, 3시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타이밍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타점을 알려줘야 될 필요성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왜? 장중에 매수 타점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게 가장 빨랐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이 참 중요한 영역으로 넘어갔습니다. 현재 그래서 대응 받아보실 분들 여기 010-4438-5734 제가 조금 더 크게 써드릴게요. 핸드폰 꺼내 들으시고요. 010-4438-5734 여러분들 지금 영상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잠깐 화면 멈춰 두신 다음에 문자 들어가셔서 010-4438-5734 여기로 한화 혹은 대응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개별적인 이슈가 단 하나도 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은 이거를 기회로 잡으셔야 돼요. 왜? 만약에 여러분들 시장이 하락하지 않고 주가가 여기에 위치했다고 다시 가정을 해봅시다.
95,000원 다시 뚜루루 가는 상황에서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하겠어요? 매수하고 싶어서 지금 안달 나는 타이밍이잖아요. 왜? 이제야 10만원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그런 변곡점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근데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지금 시장이 조금 빠지니까 갑자기 한화오션이 좀 미워 보이고 여기서는 이제 매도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회사 자체를 믿고 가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마음이 흔들리는 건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 마음의 컨트롤 좌지우지하는 건 뭐예요? 단순하게 주가 그리고 캔들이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죠. 왜? 결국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거는 올라가야 다들 돈을 버는 건데 왜 이렇게 주가를 누군가는 계속해서 팔아내고 있느냐. 물론 여기 저 밑에 바닥에서 샀던 사람들이 오늘에서야 갑자기 일심동체에서 매도를 나갈 수도 있는 걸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아직까지는 한화오션 여전히 건재하다. 왜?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잖아요. 이 필리조선소에 어제로부터 해가지고 7월 3일자로 현지에 조선소 직원들을 파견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MRO 사업을 미국 현지에서 조달을 하겠다. 한 척의 수주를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적인 호재, 이슈는 여전히 좋은 종목이 한화오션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북극항로와 관련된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북극항로에 대해서 추가 호재, 북극항로 호재, 이걸 개척하려면은 한화오션에 쇄빙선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근데 일반 쇄빙선이 아니에요. LNG 쇄빙선이 수주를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 한화오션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투자의 포인트로 잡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응 방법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차트 설정 방법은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님들하고만 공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청 전에 구독하고 뭐예요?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시고 신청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장세에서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단타 종목들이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 한국가스공사 제가 오늘 말씀드렸거든요. 이 종목 왜 갑니까? 이러한 종목도 잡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지금 장중에 7%, 8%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보세요. 매수 타점 발생합니다. 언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오늘 다날 이러한 종목들도 여전히 매수 타점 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추세가 죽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지표가 100% 다 들어맞진 않지만은 그간은 제가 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결과로 봤을 때 상당히 타점이 약 80%의 적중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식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단기 조정이 나온 종목들, 뭐 대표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이런 종목들 현재 매도 타점 나왔죠. 그리고 주가가 지금 조정이 좀 나오고 있죠. 한화오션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뭐예요? 잠시 숨 돌리고 뭘로 대응을 해야 될 때 단타 종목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식은 대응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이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게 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여기로 한화라고 보내주시거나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제가 완전 최심, 그러니까 주가의 바닥 부분에서 잡는 방법에 대해서 이 차트 설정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평단가 아름답죠? 어느 종목들은 막 5배, 3배 가고 있는데도 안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추가 상승이 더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 저 완전 바닥권을 잡게 된 노하우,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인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 하나가 더 발굴이 됐어요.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왜? 이거 왜 합니까? 말씀드렸듯 이 차트 설정이 여러분들 장중에 발생한다니까요. 장중에 발생하는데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야간에 제 영상 시청하시거나 혹은 오전 시간, 그러니까 장이 돌아가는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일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후속주 제가 엄선한 종목 하나 있는데 그 종목도 바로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투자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워렌 버핏이 은퇴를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동시에 같이 밝혔던 마지막 본인의 투자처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얘기를 통해서 전 세계의 자금이 해당 시장으로 몰리기. 저는 개인적으로 워렌 버핏이라고 하게 되면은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을 다 더해도 워렌 버핏처럼 잘하는 사람은 없었다. 그도 그럴게 워렌 버핏이 은퇴 전에 최종 수익률이 여러분들 무려 얼마인지 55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무려 55억 원이 가능하게 된 수치인데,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서도 가히 경이롭다라고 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어떻게 워렌 버핏은 이게 가능했을까요?
Tesla and
워렌 버핏은 다음번 차세대 먹거리를 읽는 능력에 상당히 재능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와 동시에 젠슨 황 또한 지난번에 인터뷰 내용이 나왔는데, 젠슨 황도 그렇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워렌 버핏 또한 로봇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특히나 이번에 젠슨 황의 인터뷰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극찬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 시장은 로봇과 관련된 자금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라는 로봇에 대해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 이 로봇이 일상에 대량 투입이 되면서 전 세계 첫 번째 로봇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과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에는 실제로 테슬라에서 공개한 이 옵티머스 사람이 들어갔어요. 불과 4년 전에. 근데 이 기술력에서 2025년 지금 현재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로봇은 춤을 직접 이렇게 균형 잡히게 추기도 하면서 엄청난 수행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게 여러분들 일상에 투입되는 건 정말 머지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워렌 버핏 또한 이 로봇에 대해서 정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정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LG이노텍, 그리고 오일머니, 빈살만 전부 다 로봇과 관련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삼성전자가 손을 잡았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현대차 또한 중국에서 로보틱스랩이라는 상표권을 사오게 되면서 로봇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LG이노텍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로봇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심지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 또한 트럼프도 감탄하게 만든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했죠. 그러면서 이걸 주식으로 어떻게 좀 해볼 수 없을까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정말 취재를 하다가 삼성전자가 최근에 대규모 인수합병을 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원래 삼성이라는 회사 자체가 인수합병으로 상당히 재미를 많이 본 회사예요. 최근에 들어서 이 인수합병에 대해서 엄청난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주식으로 또 하나의 종목이 나타났죠. 그러면은 왜 전 세계가 지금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건데, 그 이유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1호 명령이 불법 체류자 추방이었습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럼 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명령 1호가 로봇 산업의 부활의 신호탄이 되었는가? 자, 여러분들 미국 내 불법 체류자가 약 1,100만 명 정도. 이거는 미국 전체 인구의 3.3%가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이 3.3%가 되는 인력을 추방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인력 공백이 생긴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가 할 수 있는 단순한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은 서빙, 청소, 배달 이러한 단순 노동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로봇 산업이 투입이 될 수 있다고 전망을 내놓는 게 어딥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로봇, 서빙, 요리, 청소 이런 분야의 로봇이 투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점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우리나라에도 붐이 한번 분 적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바닥 대비 10배가 올랐어요. 사실상 삼성이 인수 합병한다라는 거는 10배 폭등한다라는 공식이 이번에 만들어졌죠. 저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 전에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바로 이런 전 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컨퍼런스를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정보를 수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발로 뛰니까 나왔던 것들인데, 자, 제가 지난번에 CES 2025에 참가 이후에 삼성의 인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회사를 찾아냈어요. 외국계 기업들이 이 지속적으로 삼성 외에도 인수 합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기업이 하나 있었는데, 이 기업의 매집된 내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매동 보신 적 혹시 있을까요? 개인만 팔고 외국 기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전부 다 매집 중인 정말 이번에 역대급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기업의 사업 개요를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안 엮인 곳이 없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다. 특히 주목할 포인트는 이 엔비디아와의 협업 내용이 정말 눈에 띄었다라는 엔비디아의 Connect ISV 캠프라고 있는데 이거는 스타트업 단계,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은 회사들만 참여할 수 있거든요. 이 캠프에 참여를 해서 파트너십으로 급부상한 기업이에요. 이게 언제부터 시장에 노출이 되느냐? CES 2025에 외신에서 주목 중인 대한 기업으로서 영국과 미국 그리고 반도체 패권 국가들이 상당히 주목을 해요. 왜? 본인 국가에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CES 2025 실제 제가 갔다 와서 느꼈던 내용은 이 회사는 정말 엄청난 기술력으로 자동화 물류 그리고 로봇 프로세스 전반적인 솔루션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파트너십이 이렇게 부스 옆면에도 여러분들 바로 로고가 박혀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010-4438-5734로 문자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기업의 이름과 간단한 브리핑까지 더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간 드렸던 종목들의 특징이 하나가 좀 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대량의 거래를 두 차례 연속 발생시켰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2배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계단식으로 주가를 다시 한번 조정의 국면으로 몰아넣으면은 10중 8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공포감을 유발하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다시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2배 이상 상승하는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발생이 돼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러한 포지션을 구축하는 건 외국인과 기관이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들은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까? 주식시장에서 남들보다 정보가 빠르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 다음에 2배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낸다. 그런데 이 종목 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주목 중이냐? 앞서 설명드렸던 젠슨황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차세대 먹거리, 사실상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죠. 워렌 버핏의 마지막 투자처, 바로 로봇인 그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수의 수주 이력을 바탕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합병이 매우 유력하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인수한다 밝혔고 그 다음에 주가가 12배 이상 올라갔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단돈 몇천 원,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크던 적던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접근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매력 포인트죠. 아무리 좋은 기업에도 여러분들 100만원, 수백만원, 수십만원 하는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런데 이 종목은 뭐예요? 단돈 몇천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잡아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크게는 4-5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로봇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저랑 약속을 해야 될 게 여러분들, 물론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은 여러분들 욕심내시면 안 된다. 저는 이 종목 2만원 전에 매도를 하는 걸 원칙으로 잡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다음 종목은 또 나오면 그때 제가 말씀드리면 되니까 종목 교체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얼마라고요? 지금은 단돈 몇천 원이지만 2만원 전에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하는 걸 저는 원칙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38-5734로 문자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